좋다, 좋지 않다. 좋다, 좋지 않다의 근본은 몸이 근본입니다. 몸이 있으니까 몸에 좋니, 몸에 나쁘니, 또는 기분이 있으니까 기분이 나쁘니, 기분이 좋니라고 세우는 겁니다. 우리는 잠시만, 그 티베트 사자에서에 의거하면 사람이 평생껏 누리는 거죠. 몸뚱이가 나이고 기분이 나인 양, 내가 태어나서 늙고 병들어 죽는 양, 그리고 내가 즐거웠다 괴로웠다 하는 양, 이런 오음을 나라고 취하고 살아왔습니다. 그죠? 그러다가 비로소 몸에 옷을 벗어버린 사람처럼 늘 몸에 의거하여 살아가다가 몸에 옷을 입은 인연이 다하여 몸에 옷을 벗어버리자 비로소 신령스럽게 하는 성품은 마음은 있는데 이거는 몸뚱이도 없고 어떤 기분도 없는 채 오직 신령스럽게 묘하게 하는 성품만 있는 시기가 왔을 때 가장 깨닫기가 쉽다. 분명히 몸뚱이가 없어도 보고 듣고 하니 이 성품이 보고 듣고 하는 거였구나. 지금 저기에 몸뚱이에 눈도 있고 귀도 있고 입도 있고 살도 있는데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니 몸뚱이가 보고 듣고 한 게 아니라 이 성품이 보고 듣고 한 거였구나. 이건 늘 묘하게 밝아서 아는 성품이 진실한 나의 본래 면목이었구나라는 것을 자각토록 일깨워 그 시기에 법문을 일깨워줘서 자각토록 해주면 비로소 나고 죽음의 윤회에서 벗어나서 공적한 법신을 증득하여 어떤 인연에도 걸림없는 삶을 살게 되니 그때 이런 선법문을 설해서 깨닫도록 이끌어줘라고 합니다. 그거는 선근이 있는 사람이고 오랜 세월 동안 이 몸뚱이가 나인 양 집착하고 살아왔기 때문에 그런 인연이 다가왔을 때 내가 아무리 소리쳐 불러도 내 말을 듣지도 못하고 내가 눈앞에서 아무리 아른거려도 보지 못하니 몸이 없는 것에 대한 서글픔을 내가 빨리 다시 몸을 받아서 생을 살고 싶다라는 강한 욕구와 그래서 몸을 탐하는 마음이 일게 되어서 몸을 받게 되는 거라고 합니다. 몸을 받으니까 좋니, 싫니, 편하니, 불편하니라는 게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몸의 근본은 욕탐이다. 우리 흔히 탐욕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경전에서는 욕탐이라는 단어를 많이 써요. 왜냐하면 욕구하고서 탐하게 되니까. 우리 자신이 욕구하는 바를 탐하여 얻고자 하는 마음을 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몸을 취하게 된 이유는 몸을 갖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자꾸 있는 거라고 합니다. 욕탐은 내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은 허망한 분별로 말미암아서 욕탐이 생기는 것이고, 허망한 분별은 전도된 생각을 말미암아서 허망하게 분별하는 것이고, 이 전도된 생각은 머무름이 없음으로 말미암아서 전도된 생각이 있게 되는 것이고, 머무름이 없으면 근본이 없습니다. 말합니다. 진실로 여기에 손은 머무름이 없어요. 손은 오직 그냥 작용하여 쓸 뿐. 그래서 손은 이름할 수가 없어요. 손이 많이 머물러가 이런 모양이라면 보자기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손이 멈춰가지고 영원히 이런 모양이라면 보자기, 주먹이라 이름할 거예요. 근데 손은 머무름이 없이 오직 작용하여 잠깐 연에 따라 모습을 놔두는 거기 때문에 머무름이 없어요. 그죠? 마찬가지로 이 마음은 머무름이 없어요. 이 마음이 만법의 근본인데 이 마음은 머무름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잠깐 마음이란 이름을 잠깐 임시로 잠깐 세우는 것일 뿐이지 마음이란 이름에 해당한 실체가 있지 않습니다. 그죠? 머무름이 없어서 이 머무름이 없는 근본으로부터 일체법을 세우는 겁니다. 진실로 이 머무름이 없는 성품으로부터 온갖 말을 세우는 겁니다. 가, 나, 다, 라, 마, 바, 사를. 이 머무름이 없는 모양이 없어 근본으로부터 이걸 알지 못하여서 잠깐 나타난 모양이 있는 줄 아는 전도된 생각으로 말미암아서 분별하고, 분별을 말미암아서 욕탐을 하고, 욕탐을 말미암아서 몸을 취하고, 몸을 취하였으니까 존니, 실리, 늘리, 중리라는 허망한 분별 망상의 괴로움이 생긴 겁니다. 법을 세우니까 생겼니, 변화니, 사라지니 하게 되는 거라.
이 모든 것의 근본은 진실로 불안함이든 편안함이든 즐거움이든 괴로움이든 하늘이든 땅이든 무엇이든 모든 만법의 근본은 이 머무름이 없는 성품으로부터 말미암아서 벌어지는 겁니다. 주먹이든 가위든 보자기든 다 머무름이 없는 이 손을 말미암아서 온갖 것들이 세워지는 겁니다. 진실로 이 법은 법이라는 것도 이름에 불과한 것이죠. 이걸 마음이라든 법이라든 이거라 하든 뭐라 하든 이것은 머무름이 없기 때문에 뭐라고 이름 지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정리하죠. 중생이란 중연생기, 여러 연이 모여서 나타난 바이다. 모든 법이 다 중생입니다. 모든 법이 다 여러 연이 모여서 나타나는 거니까. 불안함도 편안함도 몸도 생각도 기분도 모든 것도 다 뭔가 색깔도 모든 것이 다 여러 연에서 나타난, 여러 연이 잠깐 모여서 나타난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이 모여서 잠깐 나타난 바이기 때문에 환과 같이 나타남은 있지만, 나타난 모양에 보자기에 이름을 붙임은 있지만 실체는 없다. 나타는 나지만 이름은 붙이지만 실체는 없다. 비로소 이걸 알지 못하면 나타난 모양의 보자기네, 똑똑한 보자기네, 뭉툭한 주먹이네라고 모양을 실체적이면 주먹이 사라지고 보자기가 나타났다라고 자꾸 생겨나고 사라짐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다름을 보고 좋고 싫음을 놔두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는 나타나는 모양에 이름을 붙이고는 실체시 여기는 마음이 짙어요. 그래서 생겼네 사라짐을 봐요. 그래서 그러니까 좋아하는 것이 사라질까 걱정이고 싫은 게 나타날까 걱정하는 삶을 살아요. 진실로 생멸함이 없고 물듦이 없는 성품은 몰라요. 이유는 뭐다? 잠깐 나타난 모양을 실제냐 집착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못 깨닫고 있는 이유는 불안함을 싫어하고 불안함을 없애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좀 편안하게 있습니다라고 편안한 마음 상태를 내 마음이 냐 아니고 편안한 마음 상태를 모양을 구하는 마음이 뼛속 깊기 때문에 마음을 못 깨닫고 못 깨닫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모양은 환과 같음을 알아서 모양을 구하는 마음만 그치면 비로소 이 만법이 모든 말과 느낌과 생각이 다 이 머무름이 없는, 이 모양이 없는 근본 마음으로부터 세워진 바임을 자각하게 됩니다. 이 자기 마음에 밝아져서 생멸함이, 물듦이, 걸림이, 다툼이 없는 삶을 살도록 이끄는 것이 보살의 자애로움이고, 보살은 이 사실을 있는 그대로 설화해서 일깨워서 자각토록 하고, 자각해서 좀 밝아져가면 누구 무엇보다도 기뻐하고, 중생으로 하여금 생겨나고 사라짐 가운데 생멸하는 없는 성품에 자각 의지하도록 하고, 그러려면 오직 인연 생겨나고 사라지는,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소리가 들리고 사라지는, 온갖 생겨나고 사라지는 가운데 당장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삶을 관함 속에서 비로소 보살의 마음의 자애로움을 온갖 아낌없이 숨을 들어오고 나가고 온갖 것들을 보고 듣고 하는 이 마음의 공덕을 온전히 다 주고도 조금도 생색내거나 기대하는 바 없이 오직 진실로 편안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임을, 정말로 평상시에 가장 쉬운 거니까, 그죠? 앉아있든 서있든 뭘 하든 앉은 그 자리에서 가장 쉽게 먼저 애쓰지 않아도 숨이 들어오고 나감을, 부처님의 무한한 가피임을, 마음의 아낌없는 베품임을, 정말로 생명의 무한 가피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실감하는 계기가 됩니다. 숨 들이키지 않으면 죽을 텐데, 들이키지 내쉬지 않으면 죽을 텐데, 마음에 정말로 자애로운 마음의 작용으로 살아가고 있음을 실감하는 계기가 됩니다. 들어오고 들숨 날숨에서 온갖 소리가 들림 속에서 보고 듣고 느낌 속에서 생겨나고 사라짐이 없는, 생겨나고 사라짐 가운데서 생겨나고 사라짐이 없는 마음의 공덕에 점차 익숙해지는 시간을 조금씩 가지시기 바랍니다.